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 주 예수의 이름으로 아뢰며 응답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과 있어야 될 것을 갚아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긍휼로 덮으심을 얻는 신령한 사람들이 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으로 헌금한 손길들 위에 복을 주셔서 저들의 헌신이 해달가죽처럼 되게 하사 저들의 삶 가운데 주의 은혜 가운데 덮여진 긍휼을 체험하는 도구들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서 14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을 함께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호세아서 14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을 함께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숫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아멘. 호세아서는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본 것처럼 단 한 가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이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것, 하나님을 신뢰하자는 것입니다. 호세아서의 오늘 맨 마지막 장 결론은 그래서 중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어떤 형편, 어떤 문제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돌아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도우시고 해결하시고 역사하실 것이다. 그게 하나님의 긍휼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것이지. 신앙생활 뭘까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겁니다. 예수께서 처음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그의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던 복음의 내용 혹시 기억하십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회개하라가 하나님께로 방향을 돌이키라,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이것입니다. 예수께서 오셔서 제일 먼저 하셨던 말씀도 하나님께로 돌아가자입니다.
우리에게 성막을 만드신 이유도 간단하죠. 하나님 앞에 돌아가야 되는데 어디를 향하여 어떻게 가야 될지 알지 못하니까 성막을 짓게 하시고 그 성막 앞으로 비유를 삼아 돌아오게 하신 것이죠. 신앙생활은 돌아갈 곳을 아는 사람들이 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소망을 두고 하는 것이라면 신앙생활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은 우리가 소망을 둬야 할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을 좀 보겠습니다. 전도서 12장 7절입니다. 전도서 12장 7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전도서 12장 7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전도서는 지혜자라 하는 솔로몬이 쓴 것으로 알려져 있죠. 그가 맨 마지막 지혜의 마지막 결론이 뭐냐? 이 땅의 수많은 영광과 아무리 많은 영화를 누렸을지라도 흙으로 된 것은 어디로 돌아간다? 흙으로 돌아간다. 영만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그 이전에 하나님께 돌아가야 될 길과 방향과 방법을 기억하는 것이 지혜다, 이렇게 말하죠. 저 전도서 다른 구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짐승에게 임하는 죽음이 사람에게도 일반이다. 그런데 짐승은 땅으로 돌아가고 사람의 영은 하늘로 돌아가는데 이것을 알 자가 과연 누구일까? 그걸 아는 사람이 지혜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지혜자는 신앙인들을 얘기합니다. 이 세상에 꼼수를 부려서 돈 많이 버는 사람이라는 뜻이 아니고요. 돌아가야 될 길을 아는 사람들이라 하는 것이에요. 외국 나가보면 가장 잘 지켜야 되는 거 뭔지 아십니까? 절대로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 여권이요. 왜요? 여권 없으면 돌아갈 수가 없어요. 딱 도착했는데요. 첫 번째 문자가 뭔지 압니까? 외교부입니다. 여권 잃어버리면 귀국이 늦춰질 수 있습니다. 여권 관리 잘 하십시오. 딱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대한민국 여권이 굉장히 외국인들한테 인기가 좋답니다. 무비자로 갈 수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 여권만큼 많은 데가 별로 없대요. 그래서 대한민국 여권은 외국인들이 굉장히 갖고 싶어하는 여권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아무리 무비자로 돌아갈 수 있는 능력이 있어도 그것 자체가 내게 없으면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것처럼 하나님을 향하여 돌아가야 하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있던 즐거움이 있던 내 마음대로 되는 일이 있던 그렇지 않은 것이 있던 신앙인이 가장 마음속에 둬야 될 것은 뭐냐면 내가 돌아갈 곳은 여기가 아니고 하나님 앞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신앙생활 하는 거죠. 그걸 다른 말로 하늘에 소망 두는 삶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지난 주일 말씀과 연결을 하면 첫 번째, 덮개 그룹으로 수놓아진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곳을 꿈꾸는 소망 가운데 사는 신앙생활이 첫 번째 은혜로 덮여진 생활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오늘 1절 보겠습니다. 함께 읽지요. 시작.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졌느니라. 네가 지금 돌아올 길을 잊어버렸다. 돌아올 방향을 상실했다. 그러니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돌아가려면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어디로 가야 하는지, 두 번째는 어떻게 가야 하는지. 오늘 1절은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어떤 방법이든지 간에 방향은 단 하나밖에 없어요. 어딥니까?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되는 삶이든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삶이든 내 육체의 문제든 마음의 문제든 영혼의 문제든 내 문제든 자식의 문제든 사회의 문제든 간에 무엇이든 돌아가야 될 방향은 단 하나입니다. 어디냐면 하나님 앞이에요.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도 한 분입니다. 다른 것들은 가는 여러 가지 방법 가운데 하나이죠. 방향은 하나밖에 없어요. 방법은 여러 가지를 선택할 수 있을지 몰라도 방향은 선택할 수가 없어요. 방향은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는 거예요. 우리가 이 저녁에 왜 기도하러 왔습니까? 하나님 앞에 돌아오려고 왔죠. 야곱이 혹시 기도했던 거 기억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베델에서 돌베개를 기둥 삼아 기름을 붓고 나서 이렇게 얘기하죠. 나를 내 아버지께로 무사히 잘 돌아오게 하시면. 모든 기도의 출발이 거기입니다. 가는 그곳에서 잘 되게 해주세요. 가는 그곳에서 마누라 많이 얻게 해주세요. 자식들 많이 낳게, 이게 아니잖아요. 목표는 하나예요. 잘 돌아오는 거예요. 돌아오는 과정 가운데 아내를 얻을 수도 있고 물질을 얻을 수도 있고 고생을 할 수도 있고 하는데 목표는 뭐냐? 잘 돌아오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도 마찬가지죠. 오셔서 이 땅에서 왕이 되시거나 권리를 누리려고 하셨던 게 아니잖아요. 어쩔 때는 영광도 받으셨고 어쩔 때는 채찍도 맞으셨고 어쩔 때는 사람들과 아름다운 교제도 하시고 어쩔 때는 재판도 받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목적은 단 하나죠. 어디로? 아버지께로 돌아가시는.
신앙생활 뭘까? 설교를 준비하면서 잘 생각해 봤더니요, 잘 돌아가는 거, 그거 준비하는 게 신앙생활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 중에 꼭 하나가 뭐냐면 잘 죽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잘 죽는 걸 기도하지 않고 대부분 여기서 잘 사는 걸 기도하죠. 죄송하지만 방향이 틀렸어요. 잘 죽는 일을 위해서 잘 사는 것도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웰빙 웰빙 하잖아요. 웰빙보다 더 중요한 게 신앙인은 well-dying이죠. 어떻게 죽을 거냐. 죽는 모습을 내 자손에게, 믿는 자에게, 믿지 않는 자에게 어떻게 보일 거냐. 그래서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를 인도하는 자들의 맨 마지막을 자세히 주의해서 보라. 그 맨 마지막이 결국 뭐겠습니까? 임종이에요. 육체로서 임종. 우리는 어떻게든 안 죽으려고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사실은 잘 죽으려고 기도해야 되는 사람들이 맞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하루의 삶이 후회가 없어야죠. 왜냐하면 오늘 저녁 내 영혼을 거두셨을 때 후회가 없어야 돼요. 그래서 회개도 해야 하는 거고, 오늘 응답받을 것을 내일로 미루지도 말아야 하는 거고, 오늘 화해해야 되는 것을 다음 기회라는 것으로 넘기지도 말아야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돌아갈 준비하는 사람들. 히브리서는 우리를 나그네라 순례자라 말하죠. 돌아갈 곳이 있는 사람. 여러분도 오늘 저녁에 돌아갈 곳을 기억하며 기도하러 오신 겁니까? 여기 머물 곳을 위하여 기도하러 오신 겁니까? 기도 시작하기 전에 그것부터 방향을 분명히 하고 먼저 구할 것과 그것 때문에 이 땅에 머물러서도 필요한 것들도 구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방향은 정확해졌으니까 이제 방법을 찾아야 되겠죠. 성경은 분명히 몇 가지를 얘기합니다. 2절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방법의 첫 번째는 뭐냐? 말씀을 가지고 돌아가는 겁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돌아간다는 게 뭘까요? 몇 장 몇 절을 외우는 걸까요? 저는 이 말씀을 읽다가 탕자 생각이 났어요. 탕자가 자기 아버지 재산 절반을 자기의 소유로 주신 것들을 미리 받아다가 다 탕진했죠. 먹고 살 수 있는 길이 없어졌어요. 이 땅의 삶의 소망이 없어요. 그런데 단 하나가 기억나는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이 기억났죠. 말씀이 기억난다는 게 뭘까? 아버지가 그 아들에게 가다가 돈 떨어지면 집으로 돌아와라 이렇게 대놓고 얘기 안 했을지라도 아버지가 평상시에 했던 말씀이 그 마음에 확 와닿는 순간이 있었던 거예요. 아버지가 갑자기 전화 걸어서 아니면 갑자기 문자나 톡을 보내서 나 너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했겠습니까? 계속 그랬겠습니까? 계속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계속 아버지는 그러는데 이 아들은 그게 안 느껴지고 생각이 안 났죠. 아버지의 말을 안 들은 것도 아니에요. 아버지의 마음을 몰랐던 것도 아니에요. 더 급한 것이 있고 더 바쁜 것이 있고 더 중요한 것이 있어서 그것들이 가려져서 생각이 안 났었죠. 그런데 모든 소망이 다 떨어지고 내 할 수 있는 힘이 다 없어지고 났더니 뭐가 생각나느냐 하면 아버지의 마음이 저 밑에 있던 것이 쑥 올라오게 됩니다. 우리는 간혹 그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어떤 분이 무슨 장사를 한대요. 어떤 분이 무슨 일에 종사한대요. 나랑 상관없을 때는 그런 것들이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러다 갑자기 그런 것들이 필요한 상황이 딱 됐을 때 그런 사람이 기억이 날 때와 그렇지 않을 때는 행동이 완전히 달라지죠. 그렇죠? 저도 이번에 가는데 박상현 형제가 승찬군한테 좀 요청을 해보라고. 작년 딱 고만때 거기를 갔다 왔다고. 그래서 하루 전날 물어봐서 대충 정보들을 좀 이렇게 얻었었어요. 기억 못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근데 누군가 기억하게 해주면 알아볼 수 있게 되죠. 결국 말씀을 가지고 돌아오란 얘기는 계속 허구한 날 말씀만 달달달달 외우고 우리 그렇게 못 살아요. 뭘 기도해야 될까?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의 생각이 나야 되는 거예요. 들었던 말씀, 알았던 말씀, 기억해야 되는 말씀이 내 마음에 떠올라야 되는 거예요. 몇 장 몇 절 몰라도 돼요. 정확한 구절 몰라도 괜찮아요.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이 불쑥 올라오면 나를 움직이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내가 기도해야 될 것은 뭐냐면, 그래서 들을 때 어쨌든 내 영혼이 기억할 수 있도록, 말씀이 내 안에 남을 수 있도록, 결정적인 순간에 나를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거 굉장히 필요하겠죠. 두 번째 뭡니까? 함께 읽습니다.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시옵소서, 이렇게 돼 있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 자기는 선하다는 겁니까? 불의하다는 겁니까? 불의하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내 연약함과 내 불의함을 고백하고 내 안에서 선한 것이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겸손할까요? 교만할까요? 당연히 겸손하죠. 그래서 교만한 자의 기도는 절대로 응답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는 방법이 틀렸기 때문에. 말씀이 기억났다면 그 말씀 앞에 나는 이렇게 연약하고 불의하니 하나님의 선함을 드러내어 달라고 얘기해야죠. 세 번째가 뭡니까? 그 다음에 시작. 우리가 숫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숫송아지나 헌신이나 헌물이나 그런 것들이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런 것들만 있고 입술의 열매가 없다면 무의미하다는 얘기겠죠. 입술의 열매가 뭘까요? 입술의 열매. 침례 요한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라고 얘기도 하기도 했는데 입술의 열매가 뭐죠? 내가 말한 것이 행동으로 나타나는 거죠. 내가 이런 것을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다면 실제로 그렇게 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말했다면 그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입술의 열매가 없는 건 뭐냐? 말은 그럴듯하게 했는데 실제 삶은 그게 안 된 거죠. 그렇게 따지면 우리는 입술의 열매가 많은 사람입니까? 적은 사람입니까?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100% 완전한 사람은 없죠. 왜 그럴까요? 입술의 열매를 우리가 할 수 있다고 하지 않으셨기 때문이에요. 갑자기 소망이 막 생기지 않습니까? 이사야서 보겠습니다. 57장 19절입니다. 이사야서 57장 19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사야서 57장 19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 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시는 자가 누구냐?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스스로 존재할 수 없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불신앙이 뭐죠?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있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시는 자가 하나님이라는 얘기 뭡니까? 나는 스스로 입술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없다? 없다가 정답이란 얘기예요. 그러니 뭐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내 입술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창조해 주세요. 나를 만들어가 주세요. 그렇게 돼 있잖아요. 평강 있을지어다. 평강 있을지어다. 내가 고쳐줄게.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의지가 없다는 얘기 아닙니다. 하나님이 고치시겠지 뭐, 이 얘기가 아니에요. 난 가만히 넋놓고 있으면 된다는 얘기 아닙니다. 말씀을 기억하고 내 불의를 고백하고 선한 것이 내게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다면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시는 자가 창조하시겠다는 거예요. 나는 힘이 없지만 끊어야 될 것을 끊게 하시고, 나는 힘이 없지만 고칠 수 없는 것을 고치게 하시고, 나는 힘이 없지만 해야 되는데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고. 근데 그렇게 하다가 내가 제대로 못할 때 다시 어디로 돌아가면 될까요? 다시 말씀을 기억하는 걸로 돌아가면 되죠. 지금 이스라엘이 그 상태인 거예요. 그것을 계속 반복하는 거죠. 반복하기는 반복하되 뜻없이 의미 없이 반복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항상 돌아가야 될 것을 기억하며 내 자신이 낙심치 않게 하는 거예요. 거기에 방해되는 것들을 3절에 얘기합니다. 뭘 의지하지 말라고 하느냐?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말라 하는 거예요. 지금 앗수르는 이스라엘을 멸망시켜서 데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미 최고의 권력입니다. 현실에 안주하거나 어쩔 수 없다고 포기해버리면 말씀이 움직일 수가 없어요. 이 병은 큰 병이야. 이건 큰 문제야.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야. 하나님도 안 될 거야. 해버리는 순간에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엔 뭐로 되어 있습니까? 말을 타지 아니하며. 내 스스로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의 내용들까지라도 하나님 앞에 내려놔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될 거야. 아, 이 정도는 내가 할 수 있어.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왜 그 부분을 내려놓습니까? 그렇게 하는 게 주께 돌아가는 방법일지 아닐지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무슨 얘기냐? 나는 당장 이 문제가 해결하면 문제가 될 것 같은데 이 문제가 해결돼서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길이 막힌다면 차라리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게 나은 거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400년 동안 있는데 노예 생활로 극심한 핍박 가운데 하나님을 기억하며 돌아가는 게 낫지, 그 땅에서 노예로서 해방이 되고 잘 먹고 잘 살면서 돌아가야 될 길을 잃어버리는 게 더 나은 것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두 번째로 살려고 한다고. 돌아갈 길을 위해서는 나는 이 문제가 해결됐으면 좋겠지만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게 주께 돌아가는 길이라고 한다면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라도 주께 돌아가는 길을 선택해야 되는데 그런 게 싫은 거예요. 당장 이 문제가 해결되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돌아가는 건 나중에 언젠가 돌아가더라도 그건 지금 당장의 문제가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 당장 오늘 이 아픔, 이 고통, 이 힘든 것만 해결되면 하나님은 훌륭하신 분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 삶을 굉장히 훌륭한 신앙생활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 현실적인 앗수르나 네가 타고 있는 말을 의지하는 순간에 말씀은 가까이 할 수 없고 우리의 불의를 인정하기도 어렵고 하나님이 창조하시는 입술의 열매도 거리가 먼 거죠. 맨 마지막이 뭐죠? 다시는 우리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우리 신이라 말하지 않겠다. 내가 하고 있는 것, 내가 과거에 했던 것, 내가 이루었다라고 하는 것, 내가 누구보다 나았다라고 하는 것, 나도 모르는 사이에 신의 위치에 올라가 있는 그 부분을 내가 스스로 포기하고자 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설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죠. 어쩔 때는 그게 자식, 어쩔 때는 물질, 내 의, 내 의지, 내 과거의 경험, 내 헌신, 그런 것들일 수 있겠죠. 하나님 앞에 내려놓지 않으면 불가능해요. 이렇게 돌아오는 자를 어떻게 하겠다고 하셨느냐? 4절을 읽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기도의 응답으로 우리가 받아야 될 확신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기쁘게 사랑하고 계신다. 하나님의 진노가 떠나고 하나님의 긍휼이 내게 있을 것이다. 문제는 뭐냐? 맨 마지막 9절입니다. 함께 읽죠. 시작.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 예수가 오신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이 방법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면, 의인 되지 못하면 이 방법으로 주 앞에 돌아갈 길이 없기 때문에 예수가 오신 거예요. 예수께서 성령을 보내신 이유도 이것 때문입니다. 이 땅에 교회를 두신 이유도 이것 때문이고, 목사나 사역자들을 세우신 이유도 이것 때문이고, 여러분들을 이 자리에 불러 모으신 것도 이것 때문입니다. 이 지혜와 방법을 알 자가 과연 누구일까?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는 기도에 성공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문제나 어떤 상황에 가지고 오셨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길이 열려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앞에 돌아와 은혜를 구하고 긍휼을 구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힘과 능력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안에 있사오니 주께 돌아와 소망을 고백한 자들에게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어떤 어려움이나 두려움이나 아픔이 저들의 마음과 생각을 넘어뜨리지 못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평강을 베푸시며 우리를 돕고 계신 증거를 보는 기쁨으로 충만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입술의 열매를 잘 맺는 창조주의 능력을 체험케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역사하시는 분명한 증거가 날마다 하나님께로 잘 돌아가기를 원하는 우리 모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기도 들으신 하나님 앞에 감사 한번 끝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